그렇습니다.
3pick으로 뽑은 사일러스, 그리고 마지막 픽으로 등장한 타릭.
확실하게 자신들의 그 색깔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또 김동준 해설님이 중계하시는데 타릭 나오니까 반가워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laughs>
옛날 얘기죠, 옛날 얘기. 예. 예. 그때는 네.
그리고 잠시만요. 신성한 top의 1대1에서
이거 그 뭐라 그러죠?
네.
불문율이라고 그러나?
반칙 반칙 옐로우
네.
<laughs> 옐로우 카드.
카드. 네.
네. 나름 좀 잘 버티죠?
그렇죠. 그리고 타릭이 붙어서 싸우는 매치업에서 진짜 굉장히 강하거든요. 초반에 원딜보다 딜이 더 잘 나옵니다.
맞습니다.
패시브 돌리면서 막 평평 스킬 평평 하면서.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아요?
실제로 진짜 타릭한테 두들겨 맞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체감상.
그렇죠.
오, 예.
그런데 미드에서 자, 로켓 점프
오, 오,
어가
빠졌어요.
와!
맞췄어요. 와!
First blood!
자, 일단
PSG 탈론 아카데미!
신팬 하이파이브 짝!
쫙!
짝 짝.
이거 진짜 할만한데? 라는 생각을 PSG 탈론 아카데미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그러니까 상대가 뭐 드래곤을 뭐 선취한다거나 뭐 그런 그림이 나와도 전령 정도만 가져가면.
억압 오!
오, 예, 중간에 한번, 예.
오! 그리고 신이 근처에 있어요.
사일러스가 억압만 저렇게 맞출 수 있으면 앞으로
네.
자, 서포터들도 오고 있거든요.
들어갈 수 있으면 잠시만.
이러면
잠시만요.
자, 크랙 맞았어요.
선공을
띄우고 뒤쪽에서
근데 타릭이
이러면 알리스타가 오히려 위험하죠?
타릭이. 자, 점멸까지 쓰면서 앞쪽.
그래서
우와! 잡아냈어요! 그리고 예.
이거 살아갈 수 있죠.
자, 뒤쪽으로 빼주고
그리고
그리고 역습 그리고
한 번 더 들어가요.
역습
대공의 타락!
다시 한 번.
아니 지금 트리스타나 궁 들고 있었거든요, 사일러스가!
그리고 트리스타나 궁은 AP 개수거든요.
자, 웬이 뒤쪽으로 일단 물을 수밖에 없었고요.
네. 좀 많이 맞긴 해요. 하지만
그리고 알리스타가 스킬을 먼저 썼는데 이거 타릭이 이런 근접
크랙도 왔어요.
아니 근데
전투에서
크랙이
이거 아니
최강이거든요.
왔어요.
알리스타 살 수 있어요?
77까지 77까지 77.
그리고 아니 알리스타 못 살아.
자, 일단 4대 0이에요.
이거 진짜. 그리고 마오징도 너무 견적을 좀 대충 잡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것 같아요. 타릭이 이제 mana가 좀 많이 딸리다 보니까
예. 연어 선택을 조장하시는 건가요 지금?
연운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그리고
오, 예.
자, 땡겨오고 탈리아 지각 변동.
점멸 아까 빠졌는데
오, 피했습니다만 살아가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네. 좀 만회를 했네요. <laughs>
그러게요.
네.
мя오징.
мя오찡.
그래도 유리한 흐름은 막 한 번에 바뀌지는 않을 것 같고 미드에서 전령 쓰면서 사일러스 골드 먹여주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용전을 했어요.
레넥톤이 아니 그리고 와!
와!
아니 진짜
PSG 탈론 아카데미. 아니 지금 반응 속도 뭐예요?
신
지금 정강석화 같은 렐이 자랑하는 이니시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진짜
신 선수 계속해서 일단 활약 중이에요.
렐 활용도가 200%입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파이어의 일격전멸 이걸 아까부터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네.
저 웬 선수였고요.
와.
스카일이 연속 데스는 하면
지각 변동 맞았어요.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예.
자, 강신 써줬습니다만.
많이 위험한데요.
자, 안쪽 들어가고
예. 총공세 있어요. 총공세.
아,
종공세 일로와.
예, 이거 위치도 되게 좋아요. 네.
아하, 다시 한번 킬을 가져갑니다.
스타파이어 샤오칠 하이파이브 짝!
그렇죠. 예.
짝짝 밀어내고 있고요.
네.
샤오카오바오
알리궁 들고 있었기 때문에 활용하는 모습이고요.
4분.
다이브각 한번 보나요? 지금 먀오징은 top 쪽으로, PSG 탈론은 bottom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근데
한 번 더 만년설이
아니 이거
억압이 안 맞긴 했지만
안 들어갔습니다만 전면.
또 잡은, 예.
아하.
그리고 top 쪽에서 다이브 버틸 수 있나요?
좀 많이 죽는데요. 앞만 봐도 이거는
그러게요.
자기 복부까지 써주면서.
트리스타나.
네. 자존심 좀 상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서 전령 두 번째 전령이에요.
먀오징?
와드까지 지워주고 이번에는 미아오징도 내줄 생각이 없어 보이지만 내줬습니다.
예, 일단 전령은 내줬고.
그리고 와!
자기 복부 번개방출.
아니 이거 원복 콤보 제대로 들어가.
와, 아니 진짜.
아니 지금 쟤도 들어가면서
그리고 아니 진짜 신!
아니 이거를 왜 또, 예. 그 상태 그 긴 거 한번 안 됐어요.
그리고 와, 아니 TNS 타릭 숙련도 굉장히 좋은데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더블 킬 기록. 리플 팅까지 잘.
그래서 이번 드래곤 먀오징 어떻게 전투할지 봐야겠는데요?
자, 세 번째 드래곤이 모습을 드러냈었고요.
예. 사실 뭐 이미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먀오징의 경기 시간이 워낙 짧아서 이 경기를 패배한다고 하더라도
전멸까지 강신! 와!
와!
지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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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샤오카오바오 지금 뭐 하나요 진짜?
아니 지금
아니 이거는 좀 예.
아니 대구경 탄환도 있었잖아요.
있어. 네. PSG 탈론 입장에서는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현재 흐름을 더 굴릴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운영에서 좀 더 매서운 운영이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아직까지는 또 소강 상태가 이어지고 있고요.
진짜. 예. CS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와!
오, 예.
사냥꾼!
TNS 구세주
네.
그렇죠.
딱 쉴드로
자,
카이사가
살렸죠.
그러면
역습을 오히려
그리고
샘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PSG 탈론 아카데미!
가일이 한 건 해줬어요. 또 들어가요?
그렇죠.
탈리아 점멸 뺐고 이거는 역습 성공이죠 확실히.
오, 예. 완전 대성공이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쪽으로 가나요? 바로 쪽으로 때리고 있어요. 때리고 있어요.
잠시만, 근데 제리가 있어야 바론딜이 나오고 좀 빨리 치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흥분하면 안 돼요 PSG 탈론도.
자, 샘버 나올 때까지 20초고요.
그리고
자, 타릭이 있기 때문에,
스킬 너무 잘 들어간대요.
우재 강의.
그리고 제리가
광이
예.
와서
들어가면서 옆쪽에서는 지카이리.
밀고 들어갔어요. 아니 이거 완전 완벽한 전투인데요.
그러면서 그 상태 일로
예. 그 상태 너도 일로 와. 그 상태 일로 와.
일로와 일로와
와!
그 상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와 와!
알리스타도 일로 와!
와! PSG 탈론
PSG 탈론
탈론 아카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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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triple kill 그리고 바론까지.
치치가 20분.
이러면
이러면 아니 이거 진짜 질 수 없는 상황까지 왔는데요.
그렇죠.
진짜 드디어
드디어 진짜 첫 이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호.
미쳤는데요.
템트리가
사일러스 좀 있으면은 와.
이번 드래곤 주는 거 저는 나쁘지 않은 판단 같아 보이는 게 타릭 궁극기가 없으면 혹시나 변수가 생길 수 있다. 근데 이거 잘리면 안 되죠.
치카일이 점멸까지 써주면서 크랙의 콩 쾅 밀고 점멸까지 써주면서
쿵쾅 되나요? 예. 일단 쿵부터 그다음 쾅. 네.
자르고 앞으로 들어가요.
레넥톤 엄청 잘 버티긴 해요.
앞으로.
레넥톤.
자, 강신 써.
와, 이게 크산테 CC기 때문에 탈리아 못 데려갔고요.
오 예. 아 예. 예. 이러면 빨리 mid 2차, mid 2차, mid 2차.
그렇죠. 사실 레넥톤은 지금 게임에서 주인공은 아니에요.
네.
자, 미드 2차. 계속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내각 포탑까지. 내각 포탑까지.
그리고 지금 운영 인원 배치도 괜찮은 게 미드에 인원이 다 배치된 게 아니고 top 쪽에서도 사일러스가 밀고 있기 때문에 mid 못 밀면 top 쪽으로 회전해도 되고요.
네. 웬 선수가 말씀하신 대로 일단 미니언 끌고 오면서 top 2차 타워까지 공성에 성공합니다.
와. 이제는 진짜 의미 있는 격차도 벌려놨고, 네.
네.
물론 이제 트리스타나가 네, 현상금, 목표 현상금. 네.
일단은 웬 선수가 top, bottom 계속해서 돌아주면서 남아있는 포탑을 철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PSG 탈론 아카데미가 딱 한 가지 불안 요소가 있다면은 이니시에 있어서 렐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는 건데, 신의 렐이 이번 경기 진짜 미쳐 날뛰는 정말 날카로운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서
그래서
들어가요. 한 번 더 들어가요.
우주의 강이
자기 폭
우주의 강의
쓰면서 근데 지금 그림은 막 그렇게 예쁘게 들어간 건 아닌데
써주고 자, 들어가면서 뒤쪽에서
네,
그래도
웨리 그리고 번개방출
탈리아 터트렸고요.
그리고 신이 한 번 더
뒤쪽에서
네.
들어갔고
치치치치치치
근데 이거 포탑에 힘입어. 포탑에 힘입어. 포탑에 힘입어.
그래도 제리가 앞으로 치치
포탑 도와줘.
자, 계속 치치
제리가.
치치가 그리고 와 다이브 성공이죠 이러면.
와, PSG 탈론 아카데미 진짜 이번 2023 ASCI 기준 첫 upset이
지금 밀고 들어가요. Upset. 자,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오, 일단 뒤쪽으로.
진짜로.
제 유의미한 격차가 7,000, 8,000까지.
아니 그리고 사일러스 매장 25stack <laughs> 진짜.
지금 딜러진이
예,
아까
0death예요.
보면서도 당황스럽죠.
네, 그렇죠. 아까 다이브하는 구도에서 보셨겠지만 PSG
네.
네.
탈론 아카데미의 이니시가 렐이 점멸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예쁘게 들어간 건 아니거든요.
아니 이러고 죽나요?
어감 이거 뭐야?
와!
아니 저 진짜 좀, 예, 이거는 네, 이게 경기를 지켜보는 시청자분들도 좀 화가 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웬 샤오카워. 060.
네.
이제 top 쪽에서 웨이브 옵니다.
물론 PSG 탈론 아카데미가 엄청 유리합니다. 근데 진짜 막 소위 말해 막 꼬라박는 느낌으로 싸우면 안 돼요.
네.
예, 그건 있어요. 예, 이니시
자, 점멸 들어갔어요.
근데 카이사 터뜨렸고, 아 이러면
일단 잘 걸었고 카이사 터뜨렸어요.
카이타 그리고
그리고 우주의 강의.
데미지 없죠.
우주의 강의까지.
와.
와, 일단 이니시가 굉장히 좋았죠.
아 그리고 본인들 조합의 특성을 너무 잘 알고 있는 듯한 플레이를 계속 해주고 있다는 게 너무 진짜 보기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좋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니 이런 경기 하면 진짜 PSG 탈론 아카데미 결국 뭐 너가웃 스테이지 못 가도 팬들이 그래 수고했어.
그래.
예, 진짜 이 정도면 잘했다. 야, 왜 사일러스 멋있었어. 예, 이런 얘기 하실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너무 꼬라박는 느낌은 좀 그래요.
꼬라박는 그것만 아니면 돼요.
예, 진짜.
꼬라방.
예.
네.
진짜 꼬라박이라는 전문 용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건 진짜 모두 공감하실 만한 표현이기 때문에 거침없이 예, 제가 막 지르고 있는데, 예.
네.
그러니까 스킬을 차분하게 쓰면서 들어가면 그건 어떻게 싸워도 꼬라박는 플레이가 아니에요. 예.
순간이동 있는 인원 그냥 미드로 다 같이 가자.
들어가요.
순간이동 쓰면서 그렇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이제 만년서리까지 써주면서
들어갔고. 아니 사일러스를 알리스타 궁 사일러스는 무적이야.
맞습니다. 들어간다!
그리고
자, 번개방출 안쪽으로
트리스타나 또 죽였어요!
PSG 탈론
들어가면서
PSG 탈론 아카데미!
아카데미
데뷔
진격!
이게 바로 유종의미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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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우지.
알겠냐, 야오징?
와
야, 나중에 이쪽이 이긴 거지 뭐.
내가 그렇지.
너희 못하잖아!
동의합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GG. PSG 탈론 아카데미였습니다.
ASCI 첫 upset
Upset.
Upset!
대이변.
Wow.
이변!
이변.
그것도 LDL 준우승팀 상대로.
와. 네.
일단 경기 내용을 봤을 때 PSG 탈론 아카데미 경기 운영 그리고 특히 신의 렐이 환상적인 장면을 많이 만들어냈었고 그리고 좀 냉정히 얘기하면 진짜 샤오카오바오가
네.
어우, 시원하게 던지네요.
솔직히 좀 너무했어요.
네.
너무했어요.
네,
네.
너무했어요. 네.
너무했습니다. 이건 진짜 좀 경기력이 와, 이거 야, 이렇게까지 좀 네,
네. 오, 뭐 진짜.
약간 컨디션이 안 좋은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느슨하게 할 수 있는. 예, 뭐 건강상의 이슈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전달받은 건 없거든요.
저희가 전달받은 건 없습니다. 네.
따로는 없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처음부터 너무 예, 좀 막 하는 느낌이 들어서 예, 경기력이 너무 예, 좀 실망스러웠고요.
네. 1렙. 네.
반면 PSG 탈론 아카데미,
PS 탈론. 네.
이게 PCL 대표팀의 위엄이다.
타릭이라는 조커픽까지 사용하면서 진짜 너무 조합 이해도가 너무 좋은 장면 그리고 팀 합이 너무 잘 맞는 장면을 많이 만들어내서
네, 네, 맞아요.
매끄럽게.
와
예.
와,
아니 근데 샤오카버 이게 오.
트리스타나가 딜이 32분인데 이게 1753? 이거 맞습니까?
아니죠.
이거 진짜 피드백 세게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동의합니다.
예, PSG 탈론 아카데미가 시종일관 교전을 통해서 격차를 벌려놓기는 했지만 그래도 골드 격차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나지는 않았었고 상대가 또 꽝한타 붙었을 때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픽도 있고 투원딜 체제라서 혹시 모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켜보는 팬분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PSG 탈론 아카데미 전투 때마다 신의 렐이 슈퍼 이니시 제대로 보여주고 TNS가 환상적인 우주의 강의 그리고 또 사일러스의 맹활약.
네. 네.
그리고 레넥톤 좀 맞아준 역할을 했고요.
맞아요.
제리가 딜각 나왔을 땐 또 끝까지 예, 추격해서.
치치. 네. 번개 방출 하면서.
그래서
오, 바로 나와. 오.
웬이네요.
웬의 사일러스.
웬의 사일러스다!
벌써? 에?
메자이 가산점
예.
아.
땅땅.
30분 타이밍에 풀템이었고 메자 25stack까지 기록했었기 때문에 네, 받을 만한 자격이 충분했죠.
그렇지요.
그렇죠.
그리고 극단적인 mid 차이!
mid 차이. 진짜 mid 차이.
Mid 차이!
진짜 몇 배가 났는지 모르겠어요.
10배, 10배, 10배.
10배죠.
바꿔 20배.
거의. 바꿔 20배?
예, 10배 났습니다. 10배. 네.
KDA 17.
신이 좀 아쉬워할 것 같네요.
시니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진짜 잘했는데.